그 우리나라에서 전국적으로 정전 사태가 일어났었는데 관련해서 지금 뭐 이런저런 어제도 국감에서 그런 이야기 되었었고 이런저런 뭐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지식경제부 장관에 대한 뭐 책임을 묻는 과정이고 오늘부터 어 당시에 피해를 받았던 분들이 그러, 그것을 입증할 피해 신고를 접수를 그 하기 시작하고 있고요. 어, 원인과 대책을 놓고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 있습니다. 음, 전력산업 민영화를, 민영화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환경운동연합에서는 한 뭐 두 가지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는 어, 앞으로 이런 일이 더욱더 그 빈발하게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 지금과 같은 예측 시스템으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로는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를 더 짓, 짓는 것은 더더욱 아니다. 뭐, 뭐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음, 뭐, 뭐, 제 개인적으로 뭐 아이디, 아이디어 뭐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나온 이야기인데, 어, 그, 이건 뭐 그냥 제 상상입니다. 몇 가지 상상인데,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예비 전력 부분, 예비 전력이라는 거는, 예, 어쨌든, 어, 정, 그 한국 전력이 있고, 그, 이 발전소들은 한국 자, 자, 그 한국 전력이 만든 자회사들입니다. 아, 정권, 그 전력 거래소가 있는데, 국가에서, 예, 기업 단위에서의 고민들이고, 국가적 단위에서는 어쨌든 예비 전력이 일정 정도 있어야 되는 거고, 이 예비 전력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아마도 뭐, 어, 어, 뭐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국가 단위에서 일정 정도의 전력 예비, 어, 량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뭐 상식적으로 저희 뭐 이렇게 그 에너지 기후 팀장에게 여쭤봤더니만 아예 정확하게 잘 모르는 것 같던데, 뭐 어쨌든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내외. 그러면 하루에 우리가 소비되어지는 양이 뭐 육천만 킬로와트라고 한다고 그러면은 십 퍼센트라고 한다고 하면 육백만 킬로와트 정도가 예비 전력으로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이게 몇 프로인지는 잘 모르겠고 이억, 어, 사용되진 않지만은, 어, 이렇게 발전 가능한 상태, 언제든지 발전 가능토록 한 상태까지 포함해서 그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 뭐 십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이번에, 어, 초기에 발표하기를 뭐 백이십만 정도 있었다 하고 사실은 확인해 보니까 뭐 이십몇만 정도 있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어, 이렇게 뭐 백만 킬로와트라 하더라도 이런, 어, 백만 킬로와트라고 하면은 보통 전력 뭐 발전소에 뭐 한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정도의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를 기준으로 해서 예, 전력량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한 기 정도의 발, 어, 발전소가 발전소 하나의 발전소가 발생하는 이게 생산하는 발전량보다 못하게 그걸 예비 전력으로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뭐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어, 예비 전력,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지 않는 예비 전력은 누가, 어, 돈을 내서 유지시키는가라는 부분이 있고, 최근에, 어, 한국전력은, 어, 지금 제가 찾아보는데 그, 어, 빚이, 어, 몇십조 단위로 있죠. 그리고 올해도, 어, 많은 그 적자를 봤습니다. 그리고, 어, 한국전력공사 나와서 말, 이야기하기를 뭐, 어, 팔면 팔수록 손해가 반, 보는 그런 장사를 하고 있다. 이 상태로는 유지하기가 힘들다라는 말들을 계속해서 기회 있을 때마다 언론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심지어는 뭐 한국전력 전 그 사장이 주주, 주주로부터, 어, 그 제, 그러니까 민사소송까지 당한 상태죠. 어, 뭐 그게 뭐, 뭐 이벤트적인 것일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어, 그 주주의 이익을 제대로 그 보호하지 못하다, 어, 그 상품 가격을 원자재 가격보다 낮게 해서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이유로 하고 있습니다. 어, 발전소에 대한 그, 어, 자금 등은 한국전력에서 준다고 하는데 뭐 수요 예측이 우리가, 어, 잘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관련된 시스템이 그 이렇게 뭐 이렇게 비상적인 상황에서 망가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력은 공급돼, 계속해서 공급되어져야 될 텐데, 어찌 보면은 백만, 그러니까 이십만, 삼십만 원큼 진짜 끔찍한 상황이고, 백만, 이백만이라는 것도 뭐 어느 한 곳의 발전소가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망가지거나 이렇게, 이렇게 부, 부득이한 사정에 의해서 중단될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예비 전력은 어, 이것저것 고려해서 충분하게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다. 근데 이번에 알게 되었, 알게 되어진 두 가지 사실은, 하나는 관리가 너무나 허술하고 한국전력이 또는 관련되어진 그, 그쪽 한국전, 그러니까 전기 쪽에 관련되어진 업체들이 지경부의, 지경부의 관계가 이렇게, 음, 맞지 않다, 그, 어, 음, 이렇게 원활한 관계가 아닐 뿐만 아니라, 어, 발전소들이 대단히 알뜰하게 발전하고 있더라. 어, 예비